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정보공유마당입니다. 이 시간에는 코로나 핵산 검사 비용 비교 삼 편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 외에 이번에는 인천, 대전, 충남, 충북 편입니다. 중국 입국 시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코로나 핵산 검사 음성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지정병원 리스트는 대사관에서 받아볼 수 있는데요. 지정병원을 바로 볼 수 있는 큐알코드와 링크 주소가 되겠습니다. 직접 리스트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큐알코드를 찍어보시거나 링크 주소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리스트가 수정 추가될 수 있으니 중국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셔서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코로나 핵산 검사 증명서는 바로 이 양식입니다. 불안해할 필요 없이 증명서를 받으면 이 양식과 같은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검사를 받기 전 이 양식과 같은 증명서를 주는지 미리 확인해 보셔도 좋겠죠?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주의사항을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한 달 전, 일주일 전 검사 결과로는 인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바로 증명서 발급일 삼 일의 유효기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빨간 칸에 발급일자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일의 유효기간으로 축소된 지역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사전에 알아보셔야 합니다. 이것은 삼 일 기준의 내용입니다. 빨간 칸 발급일자가 만약에 구월 십육일로 되어 있다면 구월 십구일까지 이 증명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구월 십육일 발급 날짜를 받았는데 비행기는 이십일 날 타야 한다고 하면 이 증명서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비행기를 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꼭 주의하셔야겠죠? 이틀로 변경된 곳도 반드시 날짜 계산을 잘 하셔서 병원 검사를 받고 결과지를 받으셔야 합니다. 모든 병원이 가격이 같다면 우리 집 주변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가면 되겠지만 오늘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 또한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약 십일만 원부터 삼십구만 원이 넘는 가격까지 아주 다양해요. 대사관 지정 병원 리스트는 매번 같은 것이 아니라 제외되거나 추가되고 있어서 사전 전화 문의는 필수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많은 분들께서 서울, 경기 외에 다른 지역의 정보 공유를 원하셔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인천, 대전, 충북, 충남의 지정병원 위치와 가격 정보 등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인천입니다. 인천은 총 여섯 곳입니다. 다음은 대전입니다. 대전은 총 두 곳, 충북은 두 곳, 충남 네 곳입니다. 그럼 인천 여섯 곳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계양구 부평구에 위치한 세 개 병원입니다. 첫 번째로 계양구에 위치한 한림종합병원입니다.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모두 합하여 십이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하지만 의료보험이 안 될 경우에는 모두 합한 금액이 십구만 원이 나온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부평구에 위치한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입니다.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모두 합하여 총 십오만 원 가량이 든다고 합니다. 의료보험이 없는 외국인의 경우 보험 자격 등에 의해 최대 삼십오만 원까지 비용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고 문의 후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죠. 세 번째로 부평구에 위치한 부평세림병원입니다. 이곳의 경우에는 보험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모두 동일한 금액입니다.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을 모두 합하여 총 이십일만 원가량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인천 중구 서구 강화군에 위치한 병원입니다. 네 번째, 인천 중구에 위치한 인하대 병원입니다. 인하대 병원은 지정 리스트에 있는 전화가 아닌 다른 곳으로 전화해서 예약을 하라고 했는데요. 보이시는 번호가 바로 예약센터 번호입니다. 공삼이 팔구공 이천 번으로 전화하셔서 국제진료센터 예약하려고 한다고 하면 된다고 하네요. 비용의 경우 보험이 적용될 경우 약 십오만 원이고요. 보험이 없으신 분들은 약 이십칠만 원이라고 합니다. 상담원 분께서는 반드시 여권을 지참하라고 하셨어요. 뒤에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느 병원을 방문하시든 여권과 신분증을 가지고 가시고 결과지를 받으러 가실 때에도 이 두 가지를 지참하고 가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인천 서구에 위치한 가톨릭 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입니다. 보험이 있을 시와 없을 시가 달랐는데요. 보험이 있을 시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을 합하여 약 십삼만 원, 보험이 없을 시에는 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인천 강화군에 위치한 성수의료재단 비에스 종합병원입니다. 이곳은 보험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비용이 동일했고요. 공휴일 진료와 진료시간 외에 전시간과 후시간에도 검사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비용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진료시간에 검사를 할 경우 약 십칠만 원, 진료시간 외 공휴일이나 진료 외 시간에는 약 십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결과지가 급하신 분이라면 이곳을 가셔서 검사를 받아도 좋겠죠? 하지만 이곳도 전화 문의 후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전 총 두 곳입니다. 먼저 대전 동구에 위치한 대전 한국병원입니다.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이 총 십이만 원이고 건강보험이 없을 시에는 총 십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대전 서구에 위치한 건양대 병원입니다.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이 총 십사만 원이고 건강보험이 없을 시에는 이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충북입니다. 충북도 총 두 곳인데요. 먼저는 청주시 상당구에 위치한 효성병원입니다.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이 총 십이만 원이고 건강보험이 없을 시에는 삼십구만 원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은 진천군 중앙북로에 위치한 진천성모병원입니다. 진천성모병원은 의료보험이 있든 없든 모두 동일하게 총 십일만 원의 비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은 충남 총 네 곳입니다. 충남 천안시 위치한 세 곳 먼저 보겠습니다. 충남 천안시 서북구에 위치한 천안충무병원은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이 총 십이만 원이 들었고 건강보험이 없을 시에는 십칠만 원이 나옵니다. 다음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한 단국대병원입니다. 진료비, 검사비, 결과지 비용이 총 이십사만 원이 나오고 보험이 없을 시에는 총 이십육만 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한 순천향대학 부속 천안병원입니다. 이곳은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 총 십팔만 원이고 건강보험이 있든 없든 모두 동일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충남 아산시입니다. 아산시에는 한 곳의 병원이 있었는데요. 바로 문화로에 위치한 아산충무병원입니다. 검사비, 진료비, 결과지 비용이 총 십이만 원이고 건강보험이 없을 시에는 십구만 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정병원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드렸는데요. 주변의 병원을 찾아보셨을까요? 출국과 관련된 증명서이다 보니 여권과 신분증을 챙겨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마다 안내를 해주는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지만 내 이름 등 정보가 잘못 기재되어 있지 않은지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병원 문의 시 여권을 챙겨오라고 하는 병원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검사를 하고 보통은 그 다음 날에 결과가 나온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 외에도 문의를 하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외 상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상담원마다 조금씩 다르게 안내를 해줄 수도 있고 예약을 무조건 해야 하거나 아니면 무조건 방문 순서대로 검사를 해주는 곳도 있기 때문에 방문 전 사전 문의는 필수인 거 아시죠? 문의가 많으시다면 다른 지역 지정병원 관련 영상 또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시 만날게요. 정보 공유 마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